그리고 들어와서 과일을 이제 하나하나씩 먹어야 해요.
브이라이브 하이라이트 클립,
내가 내 시그니처 아이콘
캡처 취미를 버렸습니다.
밈저 모먼트,
그럴 리 없지만
슬기로운 미라클 생활 시즌2, 온캐치북2 하이라이트 모먼트,
맞아, 인정. 망고 약간. 야, 어린아. 너 너무 귀엽다. 뭐야?
엉망진창 철권대전,
어떻게 쓰는 저기 나왔잖아. 저기 나왔다. 위에. 필살기 나온 거 지금 확인하세요.
오마이걸 개템 스페셜 클립,
아, 진짜.
교차 편집 스테이지 믹스, 베스트 퀄리티 컨텐츠 수상작은 슬기로운 미라클 생활 시즌2입니다. 슬기로운 미라클 생활 시즌2는 매주 일요일 오후 10시에 최초 공개되는 컨텐츠이며 오마이걸에 관한 문제를 만들어 미라클들이 퀴즈를 풀 수 있도록 하는 퀴즈쇼입니다. 선정 축하합니다. 브이라이브 하이라이트 클립,
애교 그런 거 몰라.
어떻게 생각해?
너 나한테 애교 그런 걸 지금 바라는 거니?
밈저 모먼트,
그럴 리 없지만
슬기로운 미라클 생활 시즌2, 옴캐치북 2 하이라이트 모먼트.
너무 귀엽다. 뭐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옴망진창 철권 대전.
아니에요, 이제 비니가 치고 나오고 있어요.
오마이걸 배텐 스페셜 클립.
아니, 오마이걸이 이렇게 약간 편한 이유가 아저씨들 같아가지고.
2020년 치먹죠 컨텐츠 어워즈 우수 컨텐츠 선정작은 밈저 모먼트입니다. 밈저 모먼트는 오마이걸 멤버들 중 가장 케미가 좋다고 불려지는 듀오이며 온걸레 서열 최상위와 최하위의 케미를 한 영상에 모아놓은 컨텐츠입니다. 선정 축하합니다. 슬기로운 미라클 생활 시즌2 밈저 모먼트.
음악 주세요.
브이라이브 하이라이트 클립.
<laughs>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laughs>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오마이걸 되게 좋죠.
옴캐치북 2 하이라이트 모먼트.
문이 안 열리네요. <laughs> 전 들어갈 수 없었어요. 이렇게 열어주세요.
오마이걸 배텐 스페셜 클립.
아니, 오마이걸이 이렇게 약간 편한 이유가 아저씨들 같아가지고.
2020년 치먹죠 컨텐츠 어워즈 최우수 컨텐츠 선정작은 슬기로운 미라클 생활 시즌2입니다. 슬기로운 미라클 생활 시즌2는 매주 일요일 오후 10시에 최초 공개되는 컨텐츠이며 오마이걸에 관한 문제를 만들어 미라클들이 퀴즈를 풀 수 있도록 하는 퀴즈쇼입니다. 선정 축하합니다.
2020년 치먹죠 컨텐츠 어워즈 인기 컨텐츠 선정작은 오마이걸 살짝 설렜어 교차 편집입니다. 2021년 1월 15일 기준 조회수 43만 회를 기록 중인 가장 인기가 많은 컨텐츠 영상이고 치먹죠 채널 구독자를 2주 만에 4,000명에서 6,000명으로 올려준 영상입니다. 선정 축하합니다. 슬기로운 미라클 생활 시즌2.
들어와서 그 발을 이제 다 하나씩 먹어야 돼. 내가 내 신 잘
캡처 취미를 버렸습니다. 이제 하지 않습니다. 안 돼, 죽여.
In the Moment. 2020년 치먹죠 컨텐츠 어워즈 영예의 올해의 컨텐츠 대상 선정작은 슬기로운 미라클 생활 시즌 2입니다. 선정 축하합니다. 슬기로운 미라클 생활 시즌2는 매주 일요일 오후 10시에 최초 공개되는 컨텐츠이며 오마이걸에 관한 문제를 만들어 미라클들이 퀴즈를 풀 수 있도록 하는 퀴즈쇼입니다. 이상으로 2020년 치먹죠 컨텐츠 어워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한 해 동안 제 채널의 팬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또 많은 관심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1년에도 계속해서 좋은 컨텐츠, 좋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